고객 입장에서 필름을 하고 싶어요. 혹은 도배를 하고 싶어요. 제일 먼저 유튜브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블로그예요.
수강생들의 반응은 어때요?
블로그를 만드는 방법뿐만 아니라 하는 것도 알려드려요. 거의 십 년 정도 알짜배기로 이렇게 모았던 그 정보들을 가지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필름장이 이인석. 자, 오늘은요, 국대 인테리어 필름 아카데미에서 저희가 구 일 수업 중에 하루를 블로그 수업을 해요. 그 블로그 수업을 어떤 형식으로 하는지 아주 가볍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에 견적을 내고 필름을 따내라, 절대 그게 아니에요. 저는 티엠 출신이다 보니까 단어라든지 용어라든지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수강생분들이 현장에 나가서 일, 이 년 그냥 기술만 배우는 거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일 타 오 피를 하기 위해서 그거의 하나예요. 블로그를 쓰면서 오늘 내가 현장에 갔을 때 어떤 걸 느꼈고 어떤 걸 했고, 그것이 나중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초보 입장에서는 뭐든지 다 장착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블로그를 씀으로 인해서 한 번 더 현장에 대한 복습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글을 쓰다 보면 현장에 따른 그 용어들을 숙지하게 됩니다. 그 용어를 장착한다는 건 결국 기술자들이 하는 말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토탈적으로 봤을 때 그냥 단순하게 현장 일을 하는 것보다 그런 여러 가지 요소에서 블로그를 쓰면 굉장히 성장하는 데서 빠를 것이다. 그런 이유가 가장 크기 때문에 블로그 수업을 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포스팅을 한 사람과 그냥 이제부터 준비하는 사람의 그 실력 차이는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여러 가지의 의미를 담아서 블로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이제 어쨌든 간에 뭐 복습 차원에서 쓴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문의가 들어오긴 하잖아요.
극소수예요. 블로그라는 거는 키워드를 잡고 공격적으로 했을 때 더 큰 노출이 돼요. 초보분들이나 저희 수강생분들은 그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은 일기식으로 많이 써요. 그래서 일기식으로 쓰면서 노출이 되면서 그게 사업까지 이어진다? 절대 아니라고 저는 얘기해요. 그래서 그 목적으로 가지 말고 지금은 현장에서의 그런 복습과 포스팅의 능력, 그런 것을 기르기 위해서 가되, 나중에 본인이 정말로 시공사업을 하고 싶다면 공격적으로 노출되는 키워드를 잡고 진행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대표님은 어떤 플랫폼들을 이용하고 계시죠?
저희 국대필름은 일단 블로그, 블로그는 이 시공사업에서 무조건 뼈대입니다. 뼈대. 반대로 고객 입장에서 필름을 하고 싶어요. 혹은 도배를 하고 싶어요. 제일 먼저 유튜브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를 검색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블로그예요. 블로그 시장이 많이 죽었다 하지만 그래도 블로그입니다. 블로그를 해서 나머지 살인, 유튜브, 인스타, 스웨드 뭐 많잖아요. 그 에스엔에스 플랫폼에 따라서 특징들이 있잖아요. 블로그는 결국 글이에요. 유튜브는 영상이고 인스타는 사진이고, 그런 것을 생각했을 때 시공사업, 공사 이런 쪽들은 무조건 블로그를 잡아야 됩니다.
대표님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가 들어오는 케이스가 있나요?
있죠.
비율이 보통 어느 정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튜브로만 들어왔을 때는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무조건 블로그를 보고 플러스면 플러스. 블로그가 그렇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차지할 것이다.
대표님, 그러면 블로그 말고 다른 플랫폼들은 이제 중요도 측면에서 좀 떨어지는 건가요?
아니에요. 블로그가 가장 중요하지만 블로그 플러스 다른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은 사업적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노출 빈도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수강생이 블로그에 사진을 올리고 글 쓰는 거 인스타 사진 올리고 글 쓸 수 있지 않느냐 라고 하면 뭐라 답하세요?
좋은데 인스타는 사진을 다 삽입해 놓고 글만 쓰고 끝이거든요. 하지만 블로그는 그 사진의 설명 혹은 사진을 여러 개 붙이고 설명, 자유롭다 보니까 형식이 그렇게 쓸 거면 좀 블로그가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에스엔에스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공사 부분은 신뢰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글로 표현할 수 있는 거, 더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것이 블로그 시장인 거고, 움직이는 명함, 움직이는 포트폴리오, 이거는 유튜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접근성이 아무래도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야 되고 사진 찍고 사진 업로드하고 글만 쓰는 거, 이런 접근성에서 블로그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요.
어쨌든 뼈대가 있고 이제 살이 붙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살을 붙이려고 하는 입장에서 어떤 거부터 먼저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어, 여유가 되면 일단 무조건 유튜브는 짱이에요. 하지만 그 영상 편집이라든지 업로드하는 그런 것이 아무래도 인스타 블로그에 비해서는 조금 어렵다 보니까 접근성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또 한, 하나는 연령대, 연령대. 틱톡은 십 대, 페이스북은 이십, 삼십 대, 블로그 시장은 몇, 몇 세, 어, 유튜브는 몇 세. 그런 시청자의 그 연령대의 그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저희 사업은 사실 집을 매매하고 그 다음에 돈을 써서 리모델링을 하는 시장이잖아요. 그렇다면 십 대, 이십 대보다는 삼십 대, 사십 대가 조금 더 저에게는 고객층이겠죠. 그런 연령대도 조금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틱톡이 됐든 뭐가 됐든 많이 하면 할수록 좋죠. 여유가 되면. 블로그를 하고 다 하면 좋죠. 근데 이제 우선순위로 만약에 해야 된다면 뭐 연령층부터 시작해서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파악하면서 접근하시는 것이 좋고, 챗지피티나 이런 것들을 다 활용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 창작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는 창작해서 하는 것이 제일 좋다. 초보이든 시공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든 본인의 스타일대로 창작을 해서 포스팅을 하는 것이 제일 좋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우리가 그 블로그에서 키워드를 잡을 때도 예를 들면 암보험이라는 키워드를 잡아요. 그러면 제일 위에가 뭐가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 암보험은 판매 상품이잖아요. 무조건 파워링크가 걸릴 것이고, 잠실 맛집이라고 검색합시다. 그럼 제일 위에가 어딜까요?
블로그?
플레이스가 올라가겠죠.
아, 맞아, 플레이스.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강원도를 살아요. 강원도 인테리어 필름을 검색을 했는데 파워링크가 안 걸려요. 일 페이지에 블로그 없어요. 그거 아무리 블로그 써도 노출이 안 되겠죠. 본인이 노출을 하고 싶은 그 키워드의 첫 페이지가 어떤 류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면서 키워드를 잡는 것도 중요해요.
수강생들의 수강 기간이 구 일 정도 되잖아요. 네. 그중 하루는 완전 블로그 교육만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랬을 때 수강생들의 반응은 어때요?
일단은 너무 좋아해요. 왜냐하면 블로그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또 나이가 연령대가 좀 있거나 혹은 좀 못 따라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블로그를 만드는 방법뿐만 아니라 미리 캔버스를 통해 가지고 명함이나 디자인하는 것도 알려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해서 쉽게 썸네일을 만들면서 상위 노출이라든지 이 노출 부분도 얘기를 전반적으로 해드리고, 더 빠른 기술자로서 성장을 탄탄하게 밟고 난 뒤에 정말 자기가 시공사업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현장에서 경험을 지금까지 열심히 포스팅 하는 거 가지고 준비를 해서 쓴다면 지금 당장에 블로그를 준비하는 사람보다 월등히 앞서 있다. 또 가르치는 그 수준이 유튜브에 나오는 몇 자 쓰세요, 사진은 몇 개 넣으세요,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 알려드리진 않아요. 거의 십 년 정도 알짜배기로 이렇게 모았던 그 정보들을 가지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시공 파트나 기술 파트에서 있는 분들은 고급 정보들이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 뭐 이거 뭐 쓰지도 않네 이거.
<laughs> 그러게요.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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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